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관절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절염에는 퇴행성 관절염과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데, 네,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연골이 퇴화하면서 발생하는 그런 관절염이기 때문에 네, 연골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통해서 어, 예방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는 네, 자가 면역성 질환으로서 네, 전신에 염증이 발생하는 증상 중에 하나로 이제 관절염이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대의학으로 어, 치료하기가 어렵다라는 어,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발생 시기는 퇴행성 관절염은 이제 연령에 따라서 그 발생률이 높아지는 데 비해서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네, 젊었을 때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여성의 환자 비율이 어, 남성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라는 점도 어, 특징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에는 큰 관절 위주로 어깨나 그 무릎, 또 고관절 등에 발생할 수 있고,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전신의 작은 관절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 사이의 관절이라든가 발의 작은 관절에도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류마티스 관절염은 신체 좌우에 대칭적으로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증상으로는 네, 전신성 그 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전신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피로감이나 통증, 체중 감소, 또 열이 난다거나 또 폐렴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치료는 네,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약물 치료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도 통증이나 염증을 억제하는 그러한 영양 성분들이 어, 도움이 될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절염으로 또 분류되는 또 하나의 증상이 있는데요. 통풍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어, 통풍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그 계신데요. 네, 통풍은 음식물 중에 포함되어 있는 퓨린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어, 요산이 이제 생성이 되고, 요산이 이제 그 결정 형태로 관절에 축적되면서 통증을 유발시키는 어, 그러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혈중의 요산 수치가 높아지면 그 통풍의 가능성도 따라서 비례해서 어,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고, 염증이 발생하고 극심한 그런 통증을 유발시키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풍의 원인을 살펴보면은 네, 육류 섭취와 비만의 증가, 이제 음주, 이러한 부분들이 통풍의 가장 직접적인 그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엄지발가락 관절에서 가장 많이 발견이 되고요. 그 외에도 발목이나 팔꿈치, 무릎 등에도 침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산이 생성되는 그 요산의 그 대사 원인이 되는 물질이 퓨린이기 때문에 퓨린 함량이 높은 육류라든가 등푸른 생선에 또 퓨린 함량이 높-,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식을 좀 제한하셔야 되고요. 어, 알코올의 경우에는 요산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또 요산의 배설을 억제하기 때문에 절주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튀김이라든가 드레싱, 뭐 크림 등과 같은 어떤 지방이 과다하게 포함되어 있는 음식이라든가 또 당분이 과도하게 함유되어 있는 이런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풍의 식이요법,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퓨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음식 혹은 요산의 대사 배출을 방해하는 그러한 성분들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통풍의 식이요법에서 금기사항으로는 육류를 다 제한하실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그 단백질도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그 육류 부위 중에서 퓨린 함량이 높은 부위를 어, 피해 주셔야 됩니다. 췌장이나 간, 그 육류의 내장 부위를 좀 피해 주셔야 되고요. 또 과량의 알코올 섭취를 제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맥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주류에 비해서 퓨린의 함량이 열 배 가까이 높기 때문에 특히 이제 맥주를 좀 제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제한사항으로는 또 퓨린 함량이 높은 그런 해산물, 정어리라든가 조개류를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 앞서 등푸른 생선에 퓨린 함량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등푸른 생선을 제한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지방 혹은 무지방 유제품을 충분하게 섭취하시고 또 식물성 단백질 보충해 주셔야 하고요. 어, 충분한 채소와 과일 섭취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생활습관 측면에 있어서는 체중 감량하시는 게 필요하고 금연하시고 적절한 운동, 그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통풍의 영양관리, 그 통풍도 이제 염증을 그 유발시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오메가삼 지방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그 오메가삼 지방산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데 등푸른 생선을 제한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오메가삼는 어떻게 어, 섭취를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오메가삼 지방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같은 경우에는 등푸른 생선에서 추출하지만 추출 과정에서 퓨린이 제거되기 때문에 그 오메가삼 지방산을 이제 건강기능식품 형태로 섭취하시는 것은 통풍의 영양관리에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엽산과 비타민 씨, 비타민 디나 엠에스엠 등과 같은 이러한 영양소들이 퓨린의 대사를 억제하고 요산의 생성을 막아주고 또 요산의 배출을 돕기 때문에 이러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시면서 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생활습관상의 여러 가지 관리 지침을 잘 지켜주시면 어, 통풍은 이제 뭐 개선이나 네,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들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